안녕하세요. 유희왕 뽑기 채널의 뽑기유입니다. 지금 선풍기 소리가 들리는데 아무래도 너무 더워가지고 요즘은 제가 선풍기를 안 켜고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소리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첫 번째 팩, 파괴검 일섬, 엔터메이트 밴드 허리케인, 붐버크 제로제로세븐, 엔터메이트 빅파이프 터틀, 그리고 다이너미스트 프테란. 두 번째 팩, 환주의 음료 스코어, 다이너미스트 러쉬, 다이너미스트 브라키올, 일루미라지, 그리고 오우, 오드 아이즈 그라비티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환주의 가이 솔로, 파괴검 일섬, 다이너미스트 프레시오스, 시라누이의 무사, 그리고 오, 파괴검사 버스터 블레이드가 나왔습니다. 오, 슈퍼레만 두, 아니, 울트라레만 두 개가 나왔네요. 리젝트 리본, 시라누이류 전생의 진, 초중무사 코고로가마 A, 엔터메이트 기터틀, 그리고 파괴검사의 반룡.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팩, 환주의 음료 스코어, 괴짜 얼룩말, 하이스피드 리레벨, 엔터메이트 기터틀, 마지막으로 파괴검사 버스터 블레이드가 ultimate rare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다섯 팩을 뽑았는데 상당히 고레어도 카드가 많이 나왔네요. 일단 첫 번째로 나온 오드 아이즈 그라비티 드래곤, 드래곤족의 의식 몬스터 카드고 오드 아이즈 카드군에서 몇 없는 의식 몬스터 카드 뭐 그런 느낌인 것 같던데, 어쨌든 이거 카드는 오드 아이즈 어드벤트에 의해 의식 소환할 수 있다 라고 써있네요. 효과는 다음과 같은 효과가 갖고 있고, 아무래도 오드 아이즈 카드군은 뭐 의식 카드군이 아니라 가지고 아마 의식 몬스터 카드는 이걸 포함해도 몇 개 없을 거예요. 어쨌든 그리고 그 다음 용파괴 검사 버스터 블레이드, 이번 팩인 브레이커 오브 섀도우즈에서 추가된 용파괴 검사의 새로운 에이스 카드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죠? 뒤에 나올 카드가 메인 카드라면 이 카드는 에이스 몬스터 카드, 뭐 융합 몬스터랑 같이 융합해서 쓴다? 뭐 그런 것 같네요. 뭐 상대가 뭐 상대가 뭐였더라? 상대가 드래곤족으로 사용하면 초융합을 써가지고 버스터 블레이드랑 합체해서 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 이 카드, 파괴검 마스터 버스터 블레이더, 전사족의 레벨 칠 몬스터 카드고, 뭐 어쨌든 ultimate rare로 나왔네요. 이 카드가 솔직히 이렇게 고레어도 카드가 많이 나올 거라 생각도 못했는데, 그리고 효과를 보시면 이 카드는 필드에 필드 묘지에 존재하는 한 버스터 블레이드로 취급한다 라는 효과가 있으니까 제가 아까 말한 효, 초융합과 함께 써가지고 한 번에 상대방 드래곤족 몬스터 카드를 먹은, 먹고 용파괴 검사 버스터 블레이드를 소환하는 게 가능할지도 모르겠네요. 뭐 어쨌든 오늘 나온 슈퍼 레어 이상의 카드는 총 이렇게 세 개입니다. 뭐 슈퍼 레어 이상이라고 하기엔 슈퍼 레어 이상의 슈퍼 레어 카드가 없지만요. 어쨌든 이걸로 일일 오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